도현아, 하나, 둘, 셋, 큐. 아빠, 아,
아,
빠,
빠, 도, 도,
토, 끼, 토, 끼,
토, 지, 지,
토끼, 토끼,
도, 지,
끼. 안녕.
도, 지, 도, 지,
끼. 도현아, 토끼는 어떻게 뛰어?
도, 지,
깡총, 깡,
도, 이, 지, 도, 지, 도, 지, 도, 지, 도, 지, 자, 안녕.
깡, 깡, <laughs> 깡. 응? 그것만 할 거야? 안녕. 도현아, 늑대가 나타나. 후, 아우.
네.
응.